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도안 안녕마이카의 아니죠, 구해줘 중고차에 입에 붙어가지고 <laughs> 네, 오늘 두 번째로 소개시킬 수입차 바로 BMW 삼 시리즈입니다. 아따, 검은 색깔의 이천칠 년에 십사만 주행한 차량인데 이 차량 어떨지 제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일단 이 차량은 삼 시리즈 삼이공 아이, 이게 D하고 I가 있는데 저기 D 붙어 있길래 디젤인 줄 알았는데 삼이공 아이 휘발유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십사만 구천 주행을 했고요. 이천칠 년에 등록을 했습니다. 차량 금액은 이백사십만 원, 이백만 원대 삼 시리즈 차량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kidney 그릴 상태 양호하고요. 어, 번호가 너무 좋네요. 이이일사, 어, 이이일사, 이이, 이십이 세부터, 아니, 십사 세부터 이십이 세까지만 탈 수 있는. <laughs> 일단 어, 라이트가 조금 좀, 좀 오래돼서 이걸 뭐라고 하냐, 백화 현상은 아닌데 크랙이 좀 많이 갔네요. 여기 좀 약간 요런 단점이 좀 보이네요. 그 다음에 타이어는 아, 좀 이게 윈터 타이어가 껴져 있네. 윈터 타이어가 껴져 있어서 어, 요게 조금 요거는 교체를 좀 여러분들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근데 윈터 타이어라고 해서 다 교체할 필요는 없고요. 주행하다가 좀 불편하시면 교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 다음에 휠은 그냥 기본 휠이 들어가 있고, 외관 상태를 좀 더 checking을 해보면 이쪽에 문콕이 하나 좀 찍혀져 있고 이쪽에도 좀 살짝 찍혀 있는 거 좀 보이고 있습니다. 뒤에도 아, 역시 윈터 타이어네요. 그 다음에 이제 휠 상태는 깨끗하네요. 그 다음에 뒤에 보죠. 제가 이제 뒤에 요거 디젤을 좀 보죠. 디젤이라고 디젤인 줄 알았는데 디젤이 아니네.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은 어, 괜찮네요. 쪽에도 뭐 물 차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없고, 여기 디젤 이런 거 같은 경우 수입차 같은 경우에 또 안쪽을 꼼꼼하게 봐야 되는 게 이게 침수되거나 또 또 이쪽 곧 있으면 또 장마 시즌 와서 그런 부분은 좀 꼼꼼하게 봐야 되거든요. 그런 게 좀 보이고 있고, 아유 깜짝이야. 그 다음에 외, 외관 쪽에서 이쪽하고 이쪽에서 크게 뭐 외관 상태는 한 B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B급 정도. 아, 뒤쪽에 시트 상태 좀 안 보여드리는데 뒤쪽에서 보시면 아, 안에 시트 상태는 거의 B 플러스 A, A 마이너스 B 플 정도 되네요. 어, 진짜 깨끗하다. 안에 시트는 뒤에는 거의 안 타셨네. 이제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도 깨끗합니다. 아, 여기만 조금 보면 좀 살짝 요거 이렇게 좀 뭐라고 그러지? 요거 좀 오래돼 가지고 고무가 조금 삭은 거죠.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 시트는 어, 시트 상태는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뭐 또 팔걸이 부분이라던가 사이드 쪽 스커트 부분 일어나 보던가 뭐 모서리 부분 다 깨끗하고, 안에 한번 타보세요. 타보시면 이게 차가 확실히 삼 시리즈는 차체가 낮아요. 그리고 옛날 지금은 이제 버튼 시동 뭐 이렇게 해서, 근데 옛날에는 이제 키를 이렇게 넣고 여기서 이제 immobilizer 인식을 하면 그 다음에 여기서 시동을 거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핸들은 이제 구형 핸들 이렇게 있고요. 핸들 리모컨이나 뭐 그냥 뭐 옵션은 별로 없으니까. 아예 어 근데 이런 거 잘 안 벗겨졌다. 원래 좀, 좀 연식 좀 됐으면 이런 거 다 벗겨지는데 이게 쓰다 보면은 지문 자국이나 이런 것 때문에 벗겨지는데 어 괜찮네요.
내비는 아틀란 내비로 싸제로 달아 놓으셨고, 썬루프 같은 거 한번 작동해볼까요? 이런 거 또 수리하는데 비싸니까. 음. 어, 그 다음에 이쪽에 시거잭 꼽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안쪽에 어, 유에스비 할 수 있는 거와 이제 진짜로 할 수 있는 거 시거잭 이렇게 여기도 하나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보면 고니가 생각납니다. 타짜예요. 고니는 <laughs> 가죠. 김혜수가 이제 고니를 위해서 선물했던 그 차 BMW 삼 시리즈. 요거 딱 이렇게 컵홀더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살짝 이렇게 간지죠. 이렇게 딱 넣을 수, 지금은 이제 다른 이렇게 안 나오고 컵홀더 이쪽에 있지만 옛날에 이렇게 딱 누르면 딱 해서 비밀의 공간. <laughs> 자, 여기 확실히 핸들은 스포티해서 되게 좋고요. 뭐 이런데 뭐 라이트나 이런 거는 이쪽에서 키는데 오토 라이트 기능 이런 거, 그 다음에 접이식 미러 이것도 작동은 잘 됩니다. 에어컨도 잘 되고요. 도어 액추에이터 이런 버튼 같은 것도 잘 되고, 어, 깜빡이도 잘 됩니다. 키로수는 십사만, 여기 구천이백육십이, 그러니까 십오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십오만 정도, 기름은 절반 정도 들어가 있고요. 표면 쪽에, 아, 이쪽에 유리 이렇게 좀 자국이 좀 하나 있긴 하네요. 유리 자국이 좀 하나 있고, 근데 천자 루프 쪽은 엄청 깨끗하지도 않고 뭐 엄청 더럽지도 않은 약간 이제 세월의 어떤 흔적만 있을 뿐 나쁘진 않습니다. 밖에 나와서 이제 본네트를 한번, 엔진 한번 보면, 자, 엔진 삼이공 아이 엔진, 뭐 엔진은 제가 봤을 때 이쪽에 살짝 어 좀 기름이 흘렀던 자국이 좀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저 안쪽에도 살짝 호스관에 뭐 조금 좀 기름때가 묻어 있긴 한데 뭐 요런 거 빼고는 엔진음은 상당히 나쁘진 않습니다. 네, 사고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사고 난 거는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이쪽에 반대쪽에서도 사고가 났거나 이런 부분은 보이지 않아요. 사고 에이 등급 받아서 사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뭐 제가 봤을 때 이백사십만 원짜리 삼 시리즈 치고, 어, 엔진 상태는 비 마이너스, 예, 왜냐면 이제 떡져 있는 게 이게 좀 보였으니까 사고는 A, 그 다음에 실내 컨디션은 비 마이너스나 뭐 에이 마이너스 정도, 요 정도 좀 줄 수가 있고요. 뭐 좀 아쉬운 점이 타이어가 윈터 타이어가 껴져 있는 거 빼고는 이천칠 년식의 이백사십만 원짜리 요 BMW 차량은 양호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very good 하는 건 아니고 양호, 그러니까 so so한 거에서 조금 왔다 갔다 뭐 역시 기, 근데 금액이 너무 착하잖아 여러분들, 그죠? 착하잖아. 구해줘 중고차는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없는 구해줘 중고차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많은 부분 이게 응원해 주시고 많은 부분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대표 전화나 상담, 또 뭐 밴드 어디서나, 밴드는 이제 경매를 출품작을 알려드리고요. 직통번호나 이게 번호 주시면 언제든지 중고차 소매상이라던가 경매장 어디서든지 전국 어디든지 여러분들을 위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you show me your endless charm. Stand there with open arms.